자, 이거는 맞은 사람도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저번에 수업 시간에 이거 안 풀었었나?
네.
안 풀었죠? 나도 기억이 잘 안 나. 자, 이거 우리 구하는 거부터 먼저 볼게요. 얘는 2의 세제곱이죠. 8이. 그죠? 2의 3a 제곱이 바로 써도 될까 이거? 요게 2의 세제곱이거든? 그죠? 그러면 3a 제곱에다가 요거 곱하니까 요렇게. 괜찮아? 요 정도는? 더하기 2의 3ab 제곱이야. 맞죠? 조금 더 이쁘게 써볼게요. 여기 더하기냐 곱하기인데. 자, 그러면 얘는 여기다 써야겠네. 2에 이거 둘이 더하면 되죠? 자, 더할 때도 이렇게 묶어서 써줘도 될까? 괜찮아? 생략하지 말고 그냥 쓸까? 자, 3a 제곱 b, 3ab 제곱 이렇게 더하기. 이걸 묶어서 2에 3ab에 a 더하기 b다. 자, 이것만 구하면 되네. 이제 여기서 누구만 구하면 되냐면 이게 얼마인지만 구하면 끝이야. 그죠? 그 위로 계산이 굉장히 간단하지. 이거 테스트 봤던 거잖아. 그러고 보니까. 기억 안 나요? 지난주에 봤는데. 그래서 내가 니네랑 풀었던 게 기억이 나는 거거든.
지난주에요?
모르면 그냥 보자. <laughs> 없어. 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플러스 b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a 플러스 b지. 이거는 모르면 안 되죠. 곱셈 공식의 변형인데. 그죠? 자, 그대로 쓸게요. 요게 11이야. 요거 얼마야? 대입하니까 얼마? 12지, 12. 그지? 12야. 자, 그리고 마이너스 3ab의 a 플러스 b야. 자, 이제 끝났어 벌써. 요것만 요렇게 이항해. 이항해. 3ab의 a 플러스 b는 얼마니? 1이죠? 그죠? 쭉 대입하면 끝. 이해가 돼요? 복잡하게 뭔가 여기서 계산할 건 없어. 이것만 딱 구하면 되니까. 그죠? 그래서 답은 2의 1제곱인 2가 됩니다. 이런 얘기죠. 이해가 되죠? 지금 승현.